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육 일 현충일 날입니다. 이 나라를 위해서 몸바친 영령들을 기리는 날입니다. 지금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사십팔 분이고요. 식사동 현재 기온은 영상 십칠 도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와, 이건 뭐지? 살구인가? 엄청 크네.
제가 일 등이랍니다. 뭐 한다고 이렇게 죽기 살기로 올라오나 모르겠네. 모모 할머니가 요새 어제 뵀나? 모모 할머니 안 오셨네. 이만큼은 내 땅, 요만큼은 네 땅. 아, 그러시구나. 거기 새, 그 샘 있는데요.
아니 거기
그, 그때 제가 한 번 가봤는데.
그 샘 가기 전에 한 백 미터 전에 꽃밭이 있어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러니까 꽃밭 만들고는 못 가봤어요.
꽃밭 두 개야. 나, 어느 남자분이 하는 게 있고,
아, 아,
남자분은 나, 터프하게 하고, 여자분이 이제 그 저기 그 한의사 부인은 그분은 아기자기하게 하고.
아, 여자분은 아기자기하게 그냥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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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시구나. 예쁘게 만들어 놓으셨다 그러시는 것 같더라.
아, 이뻐요. 지금은 아주 꽃이 화려하고 가지가지 있어요.
예, 예,
지금은 아주 좋아요.
그러시구나.
거기 못 가는 날은. 근데 매트는 안, 안 좋다 그러더라고.
집에서 하는 거요?
예.
그래도 도움은 되나 봐요.
어싱 매트가 그게 그 전압을 그 콘센트에 꽂으니까 그게 전압이 그게 전달이 된다네.
예. 그래서 아니 그 다른 제품은 모르겠는데 저희가 그 유튜브에 생명샘 프로젝트라고 있어요.
예.
근데 거기는 그분이 전기를 그 이 저기 그러니까 우리 스위치를 켜지 않고 그냥 꽂아요.
예. 응.
그냥 꽂은데 이게 전달이 되더라고요. 그러면 전기하고 관계가 없다는 거더라고.
근데 나는 내가 그렇게 알았는데 그 콘센트에 꽂으니까 매트 그 콘센트 꽂으면 실험한 거 보면 그게 전기가 안 들어오는 걸로 돼 있는데 그게 전압이 뭐 팔 볼트가 전달이 된다고 전달이 된대요.
예. 예. 예, 예, 예. 예, 예. 나오더라고. 어, 근데, 아, 그, 그분은 아주 간편한 걸 사용하거든요.
그래갖고는 하다가 관둬버렸어. 그 사다 놓고 갔다가 창고에
또 싸, 비싸지도 않고.
그러게.
근데 괜찮더라고요.
그래요?
예, 예.
나는 그 처음에 좋은 줄 알고 했는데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.
그 생명샘 프로젝트를 한번 치고 들어가 보세요.
음.
그분이 선교사님이신데 여기에 잠깐 나왔다가 그걸 누구 저기 소스를 받아가지고 그거를 만들어서 제공을 했는데 많은 사람이 도움을 받더라고요.
그래요?
근데 이 정, 스위치를 안 킨다는 거는 전기하고 관계가 없잖아요.
그, 아니 근데 콘센트 꽂으니까 예,
코드, 코드선에 있잖아요. 코드선에 스위치를 켜지 않고 그냥 꽂아갖고 사용을 해요.
그 스위치는 안 끄죠. 근데 거기 보면 접지 접지 이렇게 콘센트 있잖아.
예, 예. 예, 예.
두 가지가. 근데 그게 그렇다고 그러네. 그래서 나는 연결이 전압이 영, 오히려 더 높은 게 들어온다고 그래가지고.
아니, 영 볼트가 나오더라고. 그래갖고 그분이 테스트 해서 이렇게 보여주시고 그러는데, 그리고 석쇠, 석쇠에다 발을 올리는 것도 있어요, 그분이.
음,
그것도 스위치 않고, 안, 안 켜고 그냥 꽂아서 그냥 사용을 하게 지금 하고 있어요.
어,
근데 석쇠는 불편해서 안 하고 수도꼭지에다 연결하는 것도 있어요.
아, 수도꼭지도 하더라고.
예, 예.
근데 그게 그래서 땅이 제일 좋은가 봐.
아, 땅이 최고죠. 아니, 그러면 밖에 나올 수가 없어서 그렇게 하, 하는 거지. 나올 수 있으면 밖에 나오는 게 최고죠. 이거는 네 신발이시오. 영글이 팀들이 오늘 다 지치셨나 보네. 어제 들어가고 끈떡을 안 하고 계시네. 음.
더우니까 오늘 엄청 덥네.
응?
더우니까 어, 너 겨울보다 훨씬 힘든 것 같아.
더워?
멋져.
종교적으로 일본을 이겨내. 일본한테 앞섰어.
이게
저 광화문에서 하나님께서 애국운동하면서 뭐 일곱 여덟 시간 서가지고 그거 해가지고 서서 있는 걸 참. 아, 아, 다리 아파가지고 발만 나오면 너무 해보는데, 야,
그것도 자꾸 아프다 아프다 하지 말래.
아, 아, 맞네.
그러면 자꾸 머리가 아프다 아프다 해서 그래.
아, 여기는 워낙, 워낙 가뭄이니까 물을 줘도 안 먹어 들어가네.
어?
여기는, 여기는 물이 먹는데 그냥.
아, 그래?
여기는 많이 붓는데도 이렇게 쭉 내려가 버려.
안 먹어? 그냥 비가 월요일, 주일날 비가 온다. 아, 토요일날인가 비 온다는 것 같은데.
토요일에 비가 와야 돼.
아, 아, 토요일날 비 온다는 것 같아.
너무 안 왔어. 응. 너무 안 왔어.
안녕하세요. 완전.
오후에 올게요.
아, 그러세요.
예, 저기 운동하느라.
예, 예, 예.
예, 건강하세요.
큰, 큰 언니가 올라와 계셔. 안 가셨구나.
안 계셨네.
그러니까, 예. 뭐, 아, 암도 뭐 이 개월 만에 그냥 완치되신 분들도 있지. 그러니까.
아, 최 사장님이랑 최 사장님이 되고도 여기도 언제 이렇게 또 모였어? 언제 이렇게 모였어? 영글이가 이제 정신이 들었구만. 응? 영글이가 정신이 들었어.
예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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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